황 사장님 어떻게 저장되어 있냐면 강력 배포 황 사장으로 되어 있어요.
네, 맞습니다. 예.
그 아주 임팩트가 있죠.
네.
네, 안녕하십니까. KRTV 김대표입니다. 자, 바쁜 황 사장님 오늘 어려운 걸음 하셨는데 반갑습니다. 우리 지금 이제 코로나 중이니까 주먹 인사합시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제가 이제 저희 KRTV 채널에 우리 황 사장님 모셨는데 엄청 바쁜 분이에요. 그리고 이제 저랑은 안지가 이제 알고 지낸 지가 꽤 됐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사장님을 마두역에서 제가 이제 부동산 조그맣게 할 때 그때 봤는데 사장님하고 저랑 뭔가 약간 동질감을 느꼈어요.
네. 네. 아, 그래요?
뭔가 헝그리 파이터 식으로 막 이렇게, 응?
네.
열심히 사는, 예, 그런 모습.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오늘 황 사장님께서 몸에 착용했던 그 백을 지금 띄셨는데 그 몸에 조끼처럼 딱 착용하고 다니는 그 모습이 몇 년 전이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습니다.
네. 어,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항상 이제 참 존경스럽고, 그래서 오늘 황 사장님 모시고 여러 가지 이제 얘기를 해보려고 그러는데, 제 핸드폰에 이 황 사장님이 어떻게 저장되어 있냐면 강력 배포 황 사장으로 되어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그 아주 임팩트가 있죠.
네.
그래서 이제 사장님 하시는 일을 조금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예.
예, 저는 이제 전단지 배포업을 주업으로 하고 있는, 예, 그리고 또 그거를 열심히 해서 뭐 생활비 쓰고 남으면 저축을 해서 남들이 사지 않는 상가를 관심을 가지고 사서 또 임대도 받고 이렇게 하고 있는, 예, 상가박사 황 사장이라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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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여기 이제 사장님이 제가 이제 저보다 연배도 조금 아래시고, 그래서 제가 재미로 그냥 그 사장님을 제가 별명을 붙인 게 있어요.
네.
아, 이분이 야생의 하이에나다.
예, 어떤 걸? 아, 그러시구나. 처음 듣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 그 이제 썩은 고기만을 찾아, 이제 조금 이거는 이 사장님을 비하하는 게 아니라, 예, 그 남들이 포기한 상가, 포기한 부동산에 대해서 생명력을 불어넣어서 이걸 좋은 물건을 만들어서 짭짤하게 수익을 챙기고 계신데,
네. 네. <laughs> 아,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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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지금도 이제 강력 배포, 그 전단지 배포 일을 계속 하시잖아요.
그렇죠. 예.
거기에 그 오는 사람들이 여러 가지 부류의 사람들이 있을 텐데,
네네.
요즘 뭐 직장이 없다, 돈벌이가 어렵다, 이런 분들이 낙심하는 분들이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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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장님 보실 때 그런 분들이 어떻게 좀 보여집니까?
제,
정말로 절망적인 상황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예, 예,
물론, 예, 그렇죠. 예, 살다 보면 절망적일 수도 있고, 정말 뭐, 앞이 깜깜할 수도 있죠.
예,
그렇지만은 주위에서 찾아보면 자기 주위에 분명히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있고, 뭐 우리 그 배포하시는 그 직원분들도 보시면 다 이제 뭐 부도 몇 번씩 나시거나 또 신용불량 때문에 이제 몸은 멀쩡하나 취직이 되지 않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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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네네네. 아, 그렇군요.
예, 또 그분들이 생활하시는 걸 보면 물론 이제 뭐 고시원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이제 주거지를 어떻게 이제 우연찮게 가보면 상가에서 사세요.
음, 음.
예, 상가에서.
아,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최고 바닥까지, 예, 내려가신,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것도 지하에서.
아, 예, 예.
예, 그렇게 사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아무튼 뭐 찾아보면 또 희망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이제 하시고 또 돈을 벌면 그 돈에 대해서 이제 투자처를 적절하게 찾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음, 음. 아, 예, 예.
네.
그러면 이제, 그, 사장님네 그 회사를 거쳐가셨던 분들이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네. 그렇죠. 네네네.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그, 뭐 내가 지금, 이 정도 사회적인 어떤 그 지위에, 물론 이제 그 나락으로 떨어졌지만, 내가 전단지 배포 같은 걸 해야 되나, 막 이렇게 해서, 뭐, 한번 용돈이라도 벌라고 나왔다가, 뭐, 하루 이틀 만에 때려치신 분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네. 예. 아, 너무 많죠. 너무 많죠.
아, 그, 그분들이 그, 뭐, 와가지고 몇 시간 만에 그만둔 분도 있을 거고,
네. 그럼요. 몇 분 만에 그만두신 분들도 많으시고.
그런 분들이 그, 저기, 그걸 배포 일을 하면서, 사장님 보시기에는 그, 아, 저 사람이 정말, 정말 절박한 상황까지는 안 갔나 보다, 이런 거를 느끼실 때도 있지 않나요?
네. 네. 그렇죠.
예. 소위 그냥 아직 배불렀구나.
그럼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그분들이 이제 공통점들이 있는데,
예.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술, 담배만 안 해도 기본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이 됩니다. 예, 술, 담배, 그 다음에 커피.
아,
예, 왜냐하면 이제 술, 담배, 커피를 그런 분들은 스트레스를 이제 많이 받으시니까 자연스럽게, 예, 자연스럽게.
음, 아, 그걸로 풀려고?
그렇죠.
아,
예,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너무 없이 살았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푼다라는 개념 자체도 몰랐어요.
예, 예, 예.
예, 그걸 풀 시간도 없었어요.
음,
일단 일을 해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이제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스트레스를 풀 시간도 없었다. 음,
일단은 먹고 사는 게 중요한 거니까, 아, 그렇습니다.
저는 사실 그 말이 조금 이해 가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제 말이 이제 사장님도 와닿는지 모르겠지만,
네네.
일이 안 돼서, 돈벌이가 안 돼서 받는 스트레스는 돈을, 더 열심히 일을 해서 풀어야 된다.
음, 네. 그렇죠. 맞아요.
저도 그 방법밖에 못 찾았어요.
네, 네, 맞습니다.
저도 과거에 이제 힘들 때, 뭐 이제 뭐 가령 당구장을 간다거나 아니면 친구를 만난다거나 뭐 저기 술집을 간다거나 이런 방법으로도 풀어봤는데 그게 그때뿐이더라고요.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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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히려 그 다음날 더 스트레스가 쌓이고 더 절망적이고 그래서 이제 제가 마지막 취한 방법이 일을 내가 예를 들어 8시가 퇴근이면은 9시, 10시까지도 일을 계속 찾아서 하다 보니까 뭔가 이게 쥐구멍에도 볕들 날이 있다고 해결책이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적지만 수입이 생기면서 어떤 동기부여도 되고 결국은 사람이 그 적든 크든 작은 동기부여가 생기는 거는 수입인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네,
예. 근데 그 수입 부분을 너무 멋스럽게 멋있는 직장이나 이런 데에서 가서 꼭 그걸 해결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마음에 드는 직장을 못 찾고 그게 장기화되다 보니까 결국은 절망을 하게 되고 처음에 가졌던 자신감보다 더 줄어드는 결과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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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리고 사장님이 그 보신 그 거쳐가신 직원분들 중에 직업이 이런 전단지 뿌리는 이런 일을 하기에는 좀 아까운 직업이었던 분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직업을 가진 분들 중에 의외로 적응을 잘하신 분도 있었나요?
네, 네. 그럼요. 의외로 많으시고,
아, 생각나시는 분 한번 얘기해 주세요.
여러 분이 계셨는데, 어떤 분들은, 예, 갑작스럽게 부도가 나셔가지고, 예, 무역업을 하셨는데, 자살 시도를 한 두 번 했는데, 예, 한강에 이제 떨어지셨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예, 예. 음, 음, 음. 아, 예.
그래서, 두 번째 살아났을 때는, 뭐 119 대원께서 이제 뭐 구해주셨겠죠.
아, 예. 예.
예, 두 번째 살아났을 때는 뭔가를 좀 해봐야 되겠다.
음,
예, 자기 말로는 이제 자기 매출이 한 100억 이상 됐다고 하더라고요.
아, 아유, 대단하신 분이었네.
예, 그러다가 이제 갑자기 나락으로 떨어지니까 너무 힘들어서 이제 뭐 할 게 없을까 하다가, 그렇죠.
음, 사장님을 만났군요.
이제, 예, 제가 이제 그 광고를 본 거죠.
네네네.
제가 옛날에는 이제, 그렇죠.
구인 광고?
옛날에는 이제 뭐 벼룩시장이나 뭐 이런 데 광고를 많이 냈으니까, 예, 그걸 보고 찾아오셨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이분들이 대부분 이제 한 10명 중에 9명이 공통점이 있어요.
음, 예, 예. 음,
너무 괴로우니까 뭐라도 찾아봐야 되겠다 하기 전에 한 3, 4년에서 5년은 술로 버팁니다.
음, 음, 음.
술로.
아, 그 단계까지 가기 전에 보통 코스가 그런가요?
술로 버티세요. 예. 그죠? 스트레스. 그렇죠.
음, 음,
내가 이제 상담을 해보면 괴로우니까 이제 술, 담배로 한 3, 4년 세월을 보냅니다. 한 5년. 그러고서, 그렇죠.
소위 페인, 음,
그러고서 한 3, 4년, 5년 이제 버티다가 주위에서 권유도 하고 어떤 분들은 이제 목사님을 만나서 뭐 회유도 좀 시켜서 이렇게 좀 뭐라도 해보시라고 이렇게 이제 몸을 움직일 수 있게 해서 이제 목사님한테도 가끔 전화 와요.
아,
예, 저 혹시 이런 분들을 일단은 돈벌이도 중요하지만 이제 일을 할 수 있는, 예, 그렇게 이제 몸을 움직일 수 있는 일을 좀 주시고자 이렇게 연락도 오시고 그러는데, 그래서 이제, 그렇죠.
음, 아, 아, 목사님들한테도, 아, 우리 교인 중에 이렇게 낙심하는 사람이 있는데, 아,
예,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바깥 활동, 사회 활동을 시킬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이제 부탁을 받아서 이렇게 하면 한 3, 4년에서 5년 동안 이제 술과 담배로 이제 찌들기 때문에 몸이 망가져 있어요.
예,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후회하시는 게 뭐냐면 한 5년 있다가 이제 뭐, 아이, 뭐라도 이거라도 해봐야지 이렇게 오시는데 해보려고 하는데 갑자기 푹 쓰러져요.
음,
왜 그러는가 그랬더니 알코올성 이제 간염에서 간암.
음. 아,
그래서 급하게 이제 또 병원에 보내셨는데 이제 되게 안타깝게 또 사망을 하셔가지고 그런 분도 계시고 정말 뭐 이게 이거를 글로 쓰자면은 정말 너무너무 많은 이 일들이 일어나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그런 분도 있었군요. 그러셨군요.
그러니까 최하층 이제 경제적으로 봤을 때 그런 분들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예, 그런 이런저런 얘기가 많이 있네요.
예, 예. 음. 아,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그 사장님네 회사에서 그 이제 전단지 일을 하다가 아주 잘 이렇게 일어선 케이스도 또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이제 제가 이제 너무 안타까워서 그러면 이제 전단지 배포라는 게 과연 무엇이냐?
예, 예, 예.
그러면은 또 이런 것도 영업을 할 수 있다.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명함을 만들어서 영업을 한번 해보셔라. 아무래도 이제 그 페이를, 정해진 페이를 받는 것보다 영업이라는 거는 이제 프리업이니까 더 하면, 더 많이 하면 더 많이 가지고 갈 수 있는, 보장되진 않았지만 더 많이 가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잖아요.
음, 음, 예, 예. 음. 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자기가 사장님이 받은 오다를 일정 지역을 뿌리는 단순 일 말고 당신이 영업을 해서 그런 오다를 받아와라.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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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야지 더 많은 돈을 벌 수가 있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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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영업이라는 게. 다만, 안 해본 사람은 힘들어 하지만, 또 해본 사람들은 또 그 매력이 있어요.
음, 음.
영업이라는 그 매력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또 이제 제가 이제, 가르쳐 드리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거기서 나아가서 창업.
음,
그러면 이제 이거를 창업을 해서 전단지라는 거는 광고라는 건 어느 지역에도 다 있어요.
아,
예, 전단지 없는 지역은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전국에 다 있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자기가 원하는 지역에 가서 이런 거를 이제 뭐 일정 부분 받을 때도 있고 받지 않을 때도 있지만, 예, 그걸 가르쳐줘서 창업을 시켜서 한번 해보시라고 권유를 하죠.
음, 음, 예, 예.
그래서 많이 창업을 시켜드렸죠.
그러면 이제 가령 이제 신불자나 이런 정도로 이제 바닥까지 오신 분이 사장님네 회사에서 일을 좀 해보겠다.
네, 네네, 네네.
그랬을 때는 그분의 통장도 활용을 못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분들은 주로 우리는 현금으로 이제 바로바로 드리지만 그런 분들은 이제 만약에 통장으로 받고 싶으면 자기 이제 와이프라든가 자기 이제 뭐 그렇죠.
현금으로 바로 드린. 예, 예. 아, 신용불량자가 아닌,
자녀분, 그렇죠. 자녀분들이라든가 형제분들이라든가 그런 분들 통장을 활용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이제 결론적으로 사장님의 그 일은 그냥 내가 걸어다니고 움직일 수 있는 몸만 있으면 그냥 와서 열심히 해서 벌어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네네. 그렇죠. 네.
그러면 지금 이제 전단 배포 일을 보통 이제 초보자가 왔다.
네.
근데 이제 뭐, 열심히 일하는 난이도로 볼 때 한 100점에서 한 80점 정도 열심히 했다.
네네.
그러면 월 얼마 정도 벌 수 있습니까?
보통 요즘에 이제 말하는 기본소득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초보자들.
예, 기본소득에는 기본적으로 맞춰주죠.
예, 예. 아,
기본소득에. 다만 이제 그 사람들이 일하는 시간이 남들은 예를 들어서 8시간에 맞출 수 있는데 그분들은 아무래도 좀 힘에 붙이면은 1시간 더 걸릴 수 있죠.
음, 음, 음.
그렇죠.
아, 이제 걸어다니는 속도라든가 숙련도에 따라서.
예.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랬을 때 월 한 150 정도 버는 건가요, 그럼?
그 이상은 가져간다고 봐야죠.
아, 그 이상이요?
그렇죠.
아이고.
요즘에는 이제 한 소득이 한 180 정도에 다 맞춰져 있지 않습니까?
사실 요새 월급 뭐, 대기업에 뭐, 월급 초봉으로 2, 300 받는다는 그런 거에 너무 혈안이 돼가지고 그런 걸 쫓는 거보다는 먼 미래의 월급 300이 중요한 게 아니라 당장 150만 원이 정말 우리 삶에 필요한 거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맞아요. 그렇죠. 네.
아, 굉장히 좋은,